5년 동안 꾸준히 채굴한 파이코인. 그 여정이 결코 짧지 않았다. 총 15,000개를 채굴했고 그중 1차 migration으로 1,600개를 받았다. 하지만 3년 lockup이라는 조건이 붙어 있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었고 이제야 4월 말에야 비로소 풀릴 예정이다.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노력한 대가가 과연 얼마가 될지 가늠하기 어렵다. 사실상 1,600개를 4월 말에 매도한다고 해도 그동안의 노력과 시간을 고려하면 품삯이라 부를 수 있을까, 처음에는 최소 1만 원 정도는 하지 않을까 기대했다. 그리고 파이데이에 뭔가 큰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도 생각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 다소 달랐다. 현재까지의 흐름만 보자면 내가 바랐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보긴 어렵다. 그러던 중 P2P 시장을 통해 450원에 12,000개를 매집했다. 당시에는 꽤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했고 장기적으로 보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다. 그리고 그 확신은 적중했다. 1불이라는 가격에 모두 매도하면서 약 1,000만 원이라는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 이 돈으로 뭘 할까 고민도 많이 했다. 처음에는 시계를 하나 살까 싶었지만 결국 주식을 선택했다. 단순히 소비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불릴 수 있는 방향을 선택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전히 파이코인에 대한 기대는 접지 않았다. 현재까지의 흐름을 냉철하게 분석해보면 희망적인 요소도 있지만 현실적인 벽도 존재한다. 현재 유통량은 약 17억 개. 그리고 앞으로 3년 동안 약 50억 개가 더 풀릴 예정이다. 하루 500만 개씩 lockup이 해제된다고 가정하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작지 않을 것이다. 이 물량이 단기간에 모두 풀릴 가능성은 낮겠지만 매도 압력이 상당할 것은 분명하다. 유통량이 많아질수록 가격이 눌리는 것은 시장의 기본 원리다. 그렇기에 단기적인 가격 급등을 기대하기는 어려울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가능성을 닫아둘 필요는 없다. 암호화폐 시장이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움직인다는 점을 고려하면 여전히 파이코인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도 있다. 나 역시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서도 꾸준히 노드 운영과 채굴을 계속하고 있다. 2차 migration이 언제 진행될지는 아직 미정이지만 만약 진행된다면 내 보유량은 13,000개 이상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돈이 될 가능성이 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기다림과 인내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가치가 있는 프로젝트는 언젠가 빛을 발하게 된다. 나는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묵묵히 내 길을 걸어갈 것이다. 비록 현재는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미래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 그리고 필요한 순간이 오면 주저하지 않고 움직이는 것이다. 파이코인이 진정으로 성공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오늘도 나는 채굴을 이어간다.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